자, 이번 시간인 순환의 마지막 단원인 마지막 시간인 혈액이 돌고 돌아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음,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어, 혈액이 순환하는 경로를 알고, 순환 경로를 알고, 체순환과 폐순환의 차이점을 설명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순환하는 경로 및 체순환과 폐순환의 차이점만 알면 되겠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을 거예요. 어, 여러분들 어렸을 때 장난감 기차를 가지고 놀아본 적이 많이 있을 건데, 장난감 기차를 가지고 이런 트랙들을, 기차 트랙들을 만들어, 동그랗게 만들어 놓고, 만들어 놓고 기차를 두면 어떻게 되면 기차가 건전지가 닳아지지 않는 이상은 계속 뺑 돌죠. 계속 무제한으로 돌죠. 이런 것처럼 우리 몸속에도 이런 것처럼 비슷한 게 있어요. 혈액이 도, 혈액도 몸속으로 계속 돌죠. 근데 혈액은 어떤 경로를 거쳐서 한번 도는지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알아봅시다. 좀. 그래서 이백육 페이지 보면은 어, 해보기가 있는데 여러분들 어, 간단하게 이거 보면서 한번 해봅시다. 어, 시-, 그림은 우리 몸에서 혈액이 흐르는 경로를 나타내는 모식도입니다. 어, 심장의 우심실에서 출발한 혈액이 좌심방으로 돌아오는 경로를 색연필로 표시 한번 해보고, 좌심실에서 출발한 혈액이 우심방으로 돌아오는 경로를 과정 일과 다른 색깔의 연필로 색연필 표시를 해봅시다. 어, 해보면 음, 자, 우심실에서, 우심실에서, 우심실에서 폐동맥을 거쳐서 폐에서 폐정맥, 좌심방, 좌심실로 오겠죠. 그러니까 우심실에서 폐동맥, 폐, 폐정맥, 좌심방, 좌심실. 그 다음에 이제 좌심실에서 가죠. 좌심실에서 우심방까지 가는 데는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자, 좌심실, 대동맥, 온몸, 대정맥, 우심방, 우심실이 되겠죠. 자, 처음에 어떻게 되는가? 첫 번째는 우심실, 폐동맥, 폐, 폐정맥, 좌심방, 좌심실. 두 번째는 좌심실, 대동맥, 온몸, 대정맥, 우심방, 우심실. 그렇죠? 어렵지 않죠? 그렇죠? 자, 근데 특징이 있어요. 여기 위에는, 여기 우심실에서 좌심방 갈 때는 뭐를, 뭘 거칩니까? 그렇죠? 요 폐를 거치죠. 그 다음에 좌심실에서, 좌심실에서 우심방, 우심실까지 갈 때는 뭘 거칩니까? 요 온몸을 거치죠. 그래서 요 폐를 거친다고 해서 뭐라고 해요? 폐순환. 여기 이 순환을 폐순환이라고, 온몸을 거친다고 해서 이, 이 순환을 뭐라고 하냐면 몸체를 써서 체순환이라고 해요. 어렵지 않죠? 폐순환, 체순환. 어, 이거에 대해서 다 이따가 구체적으로 이야기할 거예요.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우심실, 우심실을 거쳐, 우심실을 거, 우심실, 폐동맥, 폐, 폐정맥, 좌심방으로 흐른다고 했었죠. 첫 번째 과정일이 이걸 뭐라고 한다고? 그쵸?
폐순환. 그쵸? 폐순환이라고 했었죠. 두 번째 좌심 두 번째는 좌심실, 대동맥, 온몸, 대정맥, 우심방을 거쳐서 돌아온다고 했었죠. 이거를 무슨 순환? 그쵸? 체순환이라고 합니다. 알겠어요? 자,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좀 알아봅시다. 그래서 우심실에서 출발한 혈액이 좌심방으로 돌아오는 경로는 우심실 다음에 폐동맥, 폐로 들어가는 거니까 동, 심장이 나오는 거니까 동맥, 폐동맥, 그다음 폐, 그다음에 폐정맥, 좌심방이 되겠죠. 그 다음에 좌심실에서 출발 혈액이 우심방으로 돌아오는 경우, 경로, 경로는 좌심실에서 대동맥, 온몸, 대정맥, 우심방이 되겠죠. 그렇죠? 어렵지 않죠? 그래서 자, 여기서 두 가지 순환이 나옵니다. 그래서 폐순환은 아까 이야기했죠. 폐순환은 뭘 거치는 거예요? 폐를 거치는 거고, 체순환은 온몸을 거친다고 했었죠. 그렇죠? 근데 좀 더 구체적으로 좀 알아봅시다. 폐순환은 뭐냐면은 온몸을 지나온 혈액이, 혈액이 아까 전에 어디로 들어왔어요? 좌심방으로 들어왔죠. 좌심방. 좌심방으로 들어왔죠. 들어와서 좌심실로 갔다 좌심실에, 좌심실이, 좌심실에서 폐, 폐 뭐예요? 폐, 잠깐만 헷갈리네. 폐, 폐동맥으로 가죠. 폐동맥. 폐동맥으로 가서 폐로 갔다가 그 다음에 폐정맥으로 와서 좌심방으로 오잖아요. 자, 그러니까 어, 좀 더 이제 산소가 없는 노폐물이 많은, 많은 요 이산화탄소를 가지고 있는 요 피가 뭐로 바뀌는 거예요? 산소를 얻어 얻는 과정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폐순환은 어, 이산화탄소를 내보내고 산소를 얻어 심장으로 돌아오는 과정의 혈액순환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체순환은 뭘까요? 자, 이렇게 산소를 얻어, 얻어왔어. 얻어온 혈액이 심장에서 나와야 되겠죠? 왜 나와야 돼요? 그죠? 조직세포에 뭐를 공급하기 위해서 조직세포에 산소를 공급하고, 이 공급하면 이제 뭘 하는 겁니까? 이 조직세포가 뭐를 해요? 이 조직세포가 에너지를 만들어내겠죠? 호흡을 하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호흡을 한 결과 뭐가 나와? 이산화탄소가 나오죠. 그 이산화탄소를 다시 얻어 심장으로 가지고 옵니다. 가지고 오면은 이게 또 어디로 갈까요? 그렇죠? 요 심장에서 들어온, 심장으로 들어오니까 요 놈이 다시 또 폐를 지나가지고 이 더러운 이산화탄소를 다시 산소로 바꿔놓겠죠? 이 산소를 바꿔놓은 피를 다시 심장에서 온몸으로 내보내겠죠? 그럼 조직세포로 가서 산소를 공급하고 이산화탄소를 또 다시 이제 얻어가지고 계속 돌아오는 거죠. 계속 뭐 할 때까지? 우리가 죽을 때까지 계속 이런 과정을 통해서 순환이 이루어집니다. 이런 것들 뭐라고 하냐? 혈액순환이라고 해요. 뭐라고요?
혈액순환. 어, 그래서 우리 몸은 이제 체순환과 폐순환을 거쳐서 끊임없이 순환합니다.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은 혈액순환, 혈액순환. 별로 어렵지 않죠, 혈액순환. 그래서 봅시다. 어, 근데 여기 혈액순환을 보면은 색깔이 어, 뭔가 절반을 기준으로 이렇게 절반을 기준으로 기준으로 파랑색이 있고 빨간색이 있죠. 근데 이 파랑색은 뭔 말이냐면 이산화탄소가 많은 혈액이에요. 이 빨간색은 뭐가 많은 거예요, 그러면? 산소가 많은 거겠죠. 자, 봅시다. 어, 아까 전에 이 온몸에서, 온몸에서 여기서 산소를 갖다 주면 얘는 이산화탄소를 내보낸다고 했었죠. 이산화탄소를 내보내면 이 이산화탄소를 가지고 어디로 온다고 했어요? 그쵸? 우심방으로 오죠. 와서 우심방에서 우심실로 갔다가 우심실에서 폐동맥을 거쳐서 폐로 가죠. 폐에는 뭐가 많습니까? 그쵸? 외부에 들어온 산소가 많죠. 그럼 여기서는 이산화탄소가 이제 이산화탄소가 산소로 바꿔집니다. 바꿔주면 이산화탄소가 밖으로 나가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숨을 쉬면 후 하면은 나가는 것처럼 이산화탄소가 밖으로 나가겠죠. 반면에 여기 하면은 뭐가 들어와? 산소, 폐에 산소가 들어오니까 이 산소가 이 혈액하고 만나요. 만나가지고 다시 이제 이 산소를 장착합니다. 장착해가지고 다시 어디로 가? 폐정맥으로 갔다가 좌심방으로 갔다가 좌심실에서 훅 순간적으로 훅 짜면 수축을, 근육이 수축을 하면 대동맥을 거쳐서 온몸으로 가죠. 쭉 가죠. 가가지고 다시 어떻게 돼? 다시 산소를 주고 이산화탄소를 바꾸고 이렇게 일 년에 뺑 돌아오는 요 순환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새로운 이제 개념이 두 가지가 있는데, 상대적으로 산소가 풍부한 혈액을 동맥혈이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동맥혈. 그러면은 반대, 그 반대가 뭘까요? 그렇죠. 정맥혈이 되겠죠. 산소가 부족한 혈액을 정맥혈. 그래서 암적색이라고, 실질적으로 암적색을 띠고 동맥혈은 선홍색을 띱니다. 그래서 이 암적색을 약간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현한 거고, 선홍색을 이렇게 붉은색으로 표현한 겁니다. 알겠습니까? 어렵지 않죠? 그쵸? 어. 동맥혈, 정맥혈을 좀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가 대동맥이잖아요. 대동맥은 동맥혈, 폐정맥도 동맥혈, 그 다음에 대정맥은 정맥혈, 폐동맥은 정맥혈. 여기 정맥이라고 해서 무조건 정맥혈이 아닙니다. 왜냐면 여기 폐동맥도 정맥혈이기 때문에 조금 헷갈릴 필요가 있, 헷갈리겠죠. 하지만 헷갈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개념 확인 한번 해보면, 혈액순환에는 폐를 거쳐 돌아오는 뭐와, 폐를 거치니까 폐순환과 온몸을 거쳐 돌아오는 체순환이 있고, 두 번째로 체순환의 경로를 한번 써볼까요? 체순환. 몸체니까 어디 나가요? 그쵸? 좌심실에 나간 혈액이 대동맥, 온몸, 조직세포, 대정맥을 거쳐 우심방으로 돌아오는 거겠죠. 이 경로를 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혈액순환을 통해 세포활동에 필요한 뭐와, 그쵸? 산소와 뭐를? 영양소를 온몸의 조직세포에 공급하고 노폐물과 뭐를? 그쵸? 이산화탄소를 운반하여 몸 밖으로 내보낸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오늘의 포인트는 순환의 종류, 체순환과 폐순환에 대해서 배웠죠. 체는 온몸으로 도는 거, 폐는 폐순환은 폐로 도는 거, 이 그리고 혈액순환의 의미에 대해서 알 수가 있었죠. 음, 요 의미에 대해서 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